아, 짜증나. 뭐야 이건 또.
왜 이렇게 화가 나셨지 또?
왜 뭘 보셔서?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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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 이것 좀 버려봐. 이거 왜 이렇게 냉장고에다 다 쑤셔놨어. 이거를 여기다 어디다가 담아놓든지 해야지. 그냥 냉장고에다 넣어놓으면 냄새 난다니까?
아니, 나 음쓰 못 버리는 거 알잖아.
어? 못 버리는 게 어딨어. 하면 되지.
못 버리는 게 왜 무슨 말이에요?
아, 이거 다 좀 그냥 비워라도 놓으라고.
아니, 나 내가 일부러 안 버리는 게 아니잖아, 그거는.
어. 아니, 이건 어차피 쓰레기도 아니고 그냥 제대로 온 건데 이거 그냥 긁어가지고 여기다 넣고서 이 용기 씻어서 재활용에다 놓으면 되잖아.
아니, 너 같이 병원 갔었잖아, 나랑. 거기서 들어놓고서 그런 소리를 해.
이게 무슨 일이야?
제가 사실은 병이 있어요.
아, 그럼 차라리 이런 반찬 같은 거를 받지 마. 맨날 이렇게 먹지도 않고 버릴 건데.
아니, 아니 국밥을 먹는데 깍두기 없이 어떻게 먹니?